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SK렌터카 오토옥션의 서국현입니다. 네, 자, 또 새로운 주말이 또 왔고요. 자, 오늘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차량, 네, 쉐보레 더뉴 스파크 LT 등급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약 41,000km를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은 21년 8월 31일 등록을 해서 차량은 약 5년 정도, 예, 뭐 정확히 따지면 4년 정도 됐고요. 이제 한 5년 다 돼가는 시점이 되겠죠. 네, 차량이고 사고 등급은 A등급, 외판 상태 등급은 C등급, 네, 이렇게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자, 경매 시작 가격은 가성비 있게 680만원 책정됐습니다. 자, 참고로 여러분들 이 차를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저희가 임의대로 차량을 선정해서 내일 이제 매주 화요일마다 저희가 경매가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경매에서 뭐 우리가 이 차를 뭐 보여주겠다 이런 게 아니라 저희가 SK렌터카 오토옥션 경매 사이트가 있습니다. 자, 그 사이트에서 출품되는 차량의 리스트가 업로드가 되고요. 그 업로드된 차량들 중에 실제로 회원사에서, 그러니까 이제 저희 사업자가 있으시고 이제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오토옥션 사이트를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제 실제로 회원사 분께서 이 차가 정말 궁금하다 해서 라이브 방송 신청을 해주신 차량들만 선정을 해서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참고로 이 스파크 차량도 라이브 신청이 이제 조회수, 신청 수가 많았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선별을 해서 보여드리는 거고요. 뭐 어떤 차 무조건 저희가 뭐 좋은 차를만 보여드린다 이런 개념은 아니라는 점, 네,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 렌터카 오토옥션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 사이트도 좀 많이 이용을 해주시고 출품되는 차량들 리스트가 업로드가 됩니다, 항상. 네, 거기에서 회원사분들께서는 실제로 보시고 싶은 차량을 선점하셔서 라이브 방송 신청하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실시간으로 라이브로 차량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점을 강조드리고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성능지부터 한번 보시고 네, 리뷰 진행해 볼게요. 성능지 한번 올려주세요. 네, 지금 매니저님 성능지 올라갔을까요? 네, 지금 성능지가 올라간 상태고요. 네, 자, 성능지 보시고 다시 한번 설명 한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쉐보레 GM대우죠. 예전에 GM대우, 지금은 쉐보레로 통합이 됐죠. 쉐보레 더 뉴스파크 LT 등급입니다. 이 차량은 22년, 네, 등급이 22년식이고요. 최초 등록일은 21년 8월 31일, 네, 최초 등록을 한 차량입니다. 자, 주행거리는 약 41,000km를 주행을 했고요. 네, 당연히 가솔린 모델이고, 이제 지금 일부 불량으로는 뭐 내장재, 시트 불량, 요런 간단한 불량만 있는 점 확인되고 있고요. 평가점은 사고 등급 A, 외판 등급은 C등급, 경매 시작 가격은 680만원, 네, 이렇게 책정이 됐습니다. 자, 성능지 보시면서 저희가 외판, 내부, 하부까지 리뷰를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화이트 컬러의 무난한, 네, 깔끔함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 스파크 차량을 정말 좋아하는 이유가, 우리가 이제 업무적으로 뭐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차량을 선택을 할 때 경차를 선택한다고 하시면 어차피 지금 스파크가 또 아쉽게도 단종이 된 상태잖아요. 그래서 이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중고로만 구매를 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는 장점이 있습니다. 고장력 강판을 차체 72% 이상이나 적용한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경차인데도 안전성 엔캡 테스트에서 별 5개 만점을 받은 차량이다 라는 것을 좀 강조드리겠습니다.
경차라고 해서 안전성 떨어진다? 스파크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스파크의 본고장이 미국이잖아요. 미국은 또 안전성을 상당히 중요시하기 때문에 이런 컴팩트한 경차에서도 안전성을 상당히 강조해서 만든 차량이다. 그런 기술력이 국내에도 들어와 있고, 또 이 차의 특징으로는 CVT 미션이, 그러니까 무단 변속기 CVT 미션이 들어가 있어서 연비 부분에서도 공인연비 15km 이상을 보여주는 아주 가성비 있는, 경차 혜택까지 누릴 수 있는 아주 멋진 차량이다 라는 점을 좀 강조 드릴게요. 자, 지금 범퍼에 페인트 칠이 좀 필요하다라고 표시가 돼 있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일부 이렇게 스크래치들이 확인이 되는데요. 지금 이제 붓페인트로 touch-up이 돼 있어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 자연스럽게 봤을 때는 티가 나진 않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좀 붓터치의 흔적이 좀 보이기 때문에 네, 이런 부분은 좀 감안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크게 외판 신경 안 쓰신다고 하시면 저는 그냥 이 상태로 운행을 하셔도 무난하다라고 판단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전륜구동이니까 앞 타이어 잘 봐야겠죠. 네, 지금 이제 휠은 연비를 위해서 경차답게 14인치 휠이 적용이 되었고요. 휠이 커지면 커질수록 연비는 떨어지는 게 이제 당연한 상식이고요. 자, 14인치에 아주 연비가 좋은 휠이 들어가 있고 데미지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타이어도 트레드 한 40% 이상 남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교체하지 않으셔도 되는 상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성능지에 보니까 지금 도어 두 판에 도색 또는 판금이 필요하다라고 표기가 돼 있는데요. 앞도어 같은 경우에는 크게 데미지가 보이진 않는데, 뭐 요런 이제 엣지, 네, 이렇게 문을 열다가 벽에 부딪혔을 가능성이 높겠죠. 요런 거는 사실 뭐 저희 말로는 그냥 애교 수준으로 보기 때문에 이런 거는 그냥 touch-up으로 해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뒷도어는 이쪽에 지금 이렇게 움푹 들어가 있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거는 road dent나 판금으로 해결을 하셔야 될 것 같아 보여요. 자, 그렇지만 지금 차량이 약 5년이나 된 차량인데도 전체적으로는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다는 점. 자, 2열 타이어 휠 지금 일부 이렇게 일상생활 스크래치 확인되고 있고요. 타이어는 앞과 동일하게 트레드 한 40% 이상 남은 상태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쭉 이어가서 자, 뒷범퍼, 리어 범퍼에도 페인트 칠이 필요하다라고 표기가 돼 있는데 좀 이런 부분에 일부 데미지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touch-up이 돼 있는데 요거는 조금 더 이쁘게 다시 한번 작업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 보이고요. 아니시면은 요 정도 커트라인 잡아서 부분 도색, 범퍼는 또 플라스틱이니까 부분 도색 하시면 티 안 나거든요. 자, 부분 도색으로 좀 저렴하게 수리하시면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트렁크 데미지 없고요. 깔끔하고요.
네, 트렁크 공간 지금 세차가 안 돼 있는 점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순정 매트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제가 아까 살펴보니까 전차주분께서 코일 매트를 사용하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순정 매트는 이렇게 들어가 있는 점. 네, 세차 한번 하시고 실내 클리닝 한번 하시면 실내 상당히 준수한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트렁크 잘 열리고 닫히고, 자, 이제 조수석 쪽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조수석은 사이드 스텝에 판금 도색 필요라고 표기가 돼 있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데미지가 좀 확인이 되네요. 네, 다행히도 찌그러지거나 어디 철판이 우그러지거나 그런 점은 없어서 그냥 도색 또는 터치업 정도만 하시고 클리닝만 한번 해주시면 충분히 좋은 상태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조수석 앞도어 판금 도색 필요라고 표기가 돼 있습니다. 자, 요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자, 요게 지금 데미지. 지금 요거는 이제 주행 중에 돌이 빵 튀어서 이제 돌 스톤 칩이 발생된 것 같은데, 요 정도로 판금 도색하기에는 너무 아깝잖아요. 네, 터치업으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해 보입니다. 자, 사이드 미러도 데미지 있다고 표기되어 있는데요. LED에 이렇게 지금 스크래치가 있는데 LED 작동되는데 이상 없고 정상 작동되고 있다는 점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외판 전부 살펴봤고요. 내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세차가 안 된 상태로 입고된 점에 미리 강조를 좀 드리고요. 약 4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 지금 차량은 5년 가까이 된 차량입니다. 자, 세차가 안 된 점 빼고는 상당히 준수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저는 이렇게 스파크나 경차를 볼 때 이 대시보드 트림을 상당히 중요하게 봅니다. 왜냐하면 아쉽게도 경차답게 뭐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적용이 돼 있는데 이쪽에 스크래치가 발생되면 복원이 어려워요, 사실. 네, 너무 보기에도 안 좋고 운전 중에도 상당히 시야에 거슬리게 막 이렇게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일부 프리미엄 차량들은 가죽으로 마감이 돼 있기 때문에 뭐 가죽도 복원을 할 수 있지만 이런 플라스틱들은 복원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그런데 이 스파크는 독특하게도 대시보드에 스크래치나 어떤 뭐 파손이 없습니다. 예, 아주 깔끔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헤드라이닝도 흡연 자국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스티어링 휠 가죽도 아주 짱짱하고 공조기나 디스플레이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너무 좋아요 지금. 저 이 기어봉 너무 좋거든요. 요즘에는 막 이렇게 디지털식으로 바뀌어가지고 뭐 버튼식, 로터리식으로 이렇게 해서 불편한 점이 많은데 이 자동차의 딱 그 고유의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이 딱 이 오토매틱, 네, 너무 좋습니다. 자, 가죽 시트 역시 어디 해진 곳이나 터진 곳 없이 깔끔하고요. 열선 시트까지 제공되고 있는 점, 네, 열선 버튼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뭐 깔끔하죠. 실내 클리닝만 한번 깨끗하게 해주시면, 예, 내부는 크게 뭐 복원이나 손보실 필요 없이, 네, 운행이 가능한 점, 예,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보는 김에 2열도 한번 볼게요.
자, 아쉽게도 경차라서 2열의 이제 이 공간감이 좀 작을 수밖에 없죠. 자, 그런데 키 178인 제가 탑승을 해도 크게 불편하진 않습니다. 자, 보시면은 앞에 주먹 반 개, 억지로 넣으면 한 개 정도 나오는 legroom 공간 나오고요. 허리도 상당히 편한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초창기에 스파크가 나왔을 때 이 뒤에 리어 헤드레스트가 없어가지고 목을 받칠 수가 없어서 상당히 욕을 많이 먹었습니다, 쉐보레가. 자, 그래서 그걸 개선해서 이렇게 리어에도 리어 헤드레스트를 이렇게 만들어 줬는데요. 요 정도면은 충분히 편안한 공간감 보여주고 있다는 점, 네, 강조드리고 싶네요. 자, 한번 매니저님 저 좀 한번 비춰봐 주시겠어요? 예, 딱 편해 보이죠? 네, 편하고요. 자, 보시면 뭐 도어 트림도 지금 이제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서 스크래치에 상당히 약한 편인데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 창문 역시 리모컨으로, 네, 파워 윈도우 적용돼 있어서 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고요. 옛날에 막 이렇게 닭다리로 막 돌리고 <laughs> 그랬었잖아요. 네, 상당히 쾌적하다. 시트도 쾌적하고 좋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외부, 내부 다 살펴봤습니다. 자, 그럼 하부도 한번 봐야겠죠? 저희가 준비된 리프트를 이용해서 하부까지 꼼꼼하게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해서 저희가 하부까지 준비를 했고요. 자, 저희 SK렌터카 오토옥션만의 특화된 기술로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차량의 하부까지, 네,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뭐 경차답게 하부에 카바는 없는 상태고요. 자, 이 정도 연식과 이 정도 키로수 되면 누유를 좀 의심할 수 있는데요. 지금 이쪽에 보이시는 파란 색깔 이 캔, 네, 캔통이 이게 바로 오일의 이물질을 걸러주는 오일 필터입니다. 네. 자, 오일 필터 누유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이런 흙먼지들은 주행 중에 튀기는 부분이라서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오일 팬, 네, 드레인 코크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자, 이쪽. 자, 이쪽도 한번 보시고요. 예, 코크 주변에 누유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자, 이쪽 코크에도 누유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너무 깔끔하고요. 자, 이쪽이 오일 필터, 오일 팬. 자, 저쪽이 CVT 미션, 네, 미션 오일 쪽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역시나 미국 스타일답게 하체 부식 크게 없이 주행하는데 전혀 이상 없이, 자, 성능지에도 하체에 관련된 이상 유무는, 예, 확인되지 않아서 체크되지 않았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문제가 없다는 점, 네, 강조 드리겠습니다. 자, 보신 김에 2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쉐보레 차량들의 특징이 아무래도 이런 부식과 이제 내성을 상당히 많이 갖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개발을 할 때 미국 땅이 워낙 넓잖아요. 그래서 이 야외에 노출되는 환경에 대해서 이 미국 본토에서는 상당히 되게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이 쉐보레는 특징상 철판 부식이 크지 않습니다. 많지 않아요. 자, 보시면은 이제 torsion beam, torsion bar 스프링이 이렇게 이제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는데, 자, 부식 없이 깔끔하고요. 서스펜션 전혀 문제 없고, 네, 이쪽도 보시면 전혀 문제 없고, 심지어 머플러까지도 아직까지 부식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점 확인되고 있고요. 자, 하체부 보세요. 한번 하체. 녹 없죠? 네, 부식 없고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스파크 경차 차량 외부, 내부, 하부까지 전체 다 살펴봤습니다. 이 스파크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제 그 협력사 거래처 대표님들께서 상당히 좋아하시는 차량이에요. 왜냐하면은 이 차는 국내에서도 인기가 있지만 해외에서도 더 인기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 경매 출품되면 빠른 선점하셔가지고 수출로 보내시는 대표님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아마 인기가 좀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실제로 내일 화요일 날 출품이 되는 차량이고요. 자, 지금부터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채팅창을 통해서 제가 저도 스마트폰으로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많은 분들이 입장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하게도. 네, 8분까지 입장을 해주셨는데, 자, 궁금하신 점 채팅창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저희가 실시간으로 답변 드릴 거고요. 혹시나 내가 채팅을 남기고 싶은데 안 된다 그러면 유튜브 앱을 통해서 SK렌터카 오토옥션 검색하시고 입장하시면 채팅이 가능한 점, 네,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링크 따라서 들어가시면은 이제 웹사이트로 연결이 되는데 웹사이트 유튜브에서는 채팅이 안 됩니다. 자, 유튜브 앱을 통해서만 반드시 채팅이 가능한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유튜브 앱으로 접속하시는 시간 저희가 한 1, 2분 정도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도 지금 실시간으로 스마트폰으로 지금 채팅창을 보고 있거든요. 저희가 양방향 소통으로 가능한 점, 네, 이런 시스템이 없습니다. 흔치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 차에 대해서 뭐 기능적으로 상태 궁금한 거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카메라로 딱 비춰봐서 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시간 관계상 딱 1분 정도만 더 기다려보고 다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쉽게도 네, 시간이 다 되어서 저희가 이제 질문은 받을 수 없는 점, 네, 안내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제 스파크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어서 다음 차종 방송 이루어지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내일 출품되는 만큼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